안녕하세요. 탄탄건프라의 발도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그러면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발간하는 책으로 넘버링은 영영일, 앞으로 계속해서 시리즈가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표지에는 최근 작업하신 퀀터 풀세이버가 있고, 표지를 넘겨보면 탄탄건프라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사인이 되어 있습니다. 총 열 분에게 추첨을 통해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을 끝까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 주소인데요. 고스트님의 작품이 연도별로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페이지를 넘겨볼게요. 목차가 있는데 각종 장례를 비롯해서 도구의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피지 엑시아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조색 데이터도 설명이 되어 있고 디테일도 사진으로 잘 표현되어 있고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작업하실 때 보시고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짐 스나이퍼, 구프와 같은 공방 회원분의 완성 장례 사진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자쿠도 등장을 합니다. 역시 자쿠는 사랑입니다. 말씀드렸던 도구의 사용법들도 상당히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떠한 공구가 있는지 한번 봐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표지에 있었던 퀀터 풀세이버의 사진들이 상세하게 되어, 설명되어 있는데요. 역시나 디테일 등을 참고하시면 작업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디테일 넣는 방법 등도 사진을 통해 설명이 되어 있고요. 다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사진 여기서 마무리 짓고, 초회판에는 삼 종 세트 포스트카드도 들어있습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어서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책 내용을 모두 살펴보았고, 이렇게 끝내기는 뭔가 좀 아쉬운 것 같아서 이 책의 저자이신 고스트님을 만나러 판교에 있는 네버랜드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해 볼까요?
공방에 내려가 보겠습니다. 판교도서관 근처에 위치한 아담하고 정겨운 작업실인데요. 내려가는 길에 대나무가 반겨줍니다. 공방장이신 고스트님이십니다.
건프라는 다양한 형태의 모습으로 만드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 책은 어떤 기술이나 디자인에 대한 정답은 아니며 많은 기술 중 하나의 예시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각하는 건프라를 만들고 그 형태를 입체로 구현하기 위한 작은 힌트를 볼 수 있는 책입니다. 연습하고 익숙해지어서 자신만의 기술과 방법이 생기게 되기를 응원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책 소개도 마무리가 되었고 고스트님도 직접 가서 뵙고 사인까지 받아왔는데요. 이렇게 마무리하면 뭔가 좀 아쉽겠죠. 그래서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탄탄건프라 구독자분들을 위한 사인이 담긴 바로 이 책 총 열 권을 열 분을 추첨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영상이 끝난 이후에 나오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 댓글에 정답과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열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탄탄건프라의 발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끝나고 다시 제가 불쑥 나타나서 놀라셨을 텐데 바로 이 책의 구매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열 분에게밖에 드리지 못해서 관심이 있으신데 받지 못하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고스트님께 영상에 나오는 이 방법에 따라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도 시리즈가 계속해서 이어진다고 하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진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탄탄건프라의 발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